좌우파.
사모님,
응.
좌우파.
우리 오늘 오신 분 사장님은 보수, 사모님은 좌빨이잖아요.
응.
좌빨.
자빨 아니야.
빠르라 그러지 말고 빠르라면 기분
나는
좌파,
나빠하니까
난 진보요.
진보.
진보라 그래.
진빨이야, 진빨.
진보.
<laughs> 진보.
진보.
예.
나는 저 아니야.
저번에 누구 뽑으셨어요?
안철수.
안철수요. 그 사람 혹시 공약 아세요?
몰라.
<laughs> 인물
아,
<laughs>
얼굴 보고.
그냥 개한 명언이지, 명언.
나는 경력 그런 거 몰라. 어,
질문 그만하십시오.
어.
띨명이 있다. 이거 보셨어요, 그거?
<laughs> 몰라, 안 봤어.
나 연구도 아니고, 나 좀 모질인 것도 아니고.
어.
아니 여자들은 그렇다니까 그냥
그런 관심 없어.
사모님, 근데요.
응, 응.
얼굴 보고.
저기, 자유한국당은 두 번씩 안 뽑을 겁니까?
응?
자유한국당 두 번 다시 안 뽑을 거예요?
이제 사람 보고 뽑아야지. 무조건 뽑아?
아, 근데 자유한국당 싫어요? 무조건 싫어요. 사장님, 광주라면서요, 광주.
아니요, 나, 아니.
광주라면은 왜 싫어요? 자유한국당이 왜 싫은 거예요?
자유한국당?
네.
아, 5.18이라 그렇게 된다.
아이고, 씨, 5.18 우리 여동생 남편도 죽어버렸구만. 군인들이 총 쏴갖고.
아, 그건 알겠는데요.
응,
그거는 알겠는데, 일단,
응,
아, 길면 안 된다니까 길면.
저기 뭐야.
응.
일단, 문재인 씨는 안 뽑았죠?
어, 나 문재인 안 뽑았어.
사모님 다행이다. 사모님 문재인 씨 뽑았으면 내가 국정원에 신고하려고 그랬는데. 우리 사장님은 자칭, 모두가 그 좌파들이 얘기하는 태극기 부대라 그러는데,
난
응, 응, 응.
사모님이 보더라도 여사님 태극기 부대라는데 돈 받고 나갔다고 생각하십니까?
태극기들 아니야.
아니야, 돈 받고는 안 갔어.
사모님, 사장님, 돈 받고 나갔다고 말하는 또라이들에게 한마디만 해주세요.
아, 돈은,
그런 사람 없어요. 지방에서나 멀리 부산, 광주 차뛰기로 오는 사람들은 일당 받으려고 줄 수는 있어.
예. <laughs> 아, 촛불?
예?
촛불 뭐 조국수호대 이런 거요?
아니, 태극기.
아니 촛불 말고 이거 태극기.
아, 멀리 오신 분들은 예, 서울에
근데 여기 서울 경기 사람들은 절대 돈 받고 오는 사람 없어요. 거의 다가.
나는 이 보수단체 내가 밥을 얻어 먹었어요. 그리고 사장님, 그 한마디 마지막으로 사장님, 홍준표 좋아요?
예.
홍준표?
전엔 좋았지.
아, 저는 좋았어요. 지금은.
뭐 지금도 크게 싫어진 않는데 홍준표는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.
예. 예?
홍준표지?
홍준표, 예.
홍준표는 이제는 나이도 먹고 보니까 좀 아직까지 인기가 별로 좀 덜해.
이제 그만해야 돼.
전에보다 덜하니까 조금 좀,
우리 바쁘다면 참말로 그냥.
사장님, 다음에 오시면
응.
예.
제가 노래방 좋은 데로 모시겠습니다.
아까 전화 들었네.
노래방 좋은 데로.
내가 죽일 테니까
어, 다 끝났어?
네.
어, 그래.
그런 건 분명히 나하고 같이 갑시다.
고마워. 어.
좋은데.
사모님, 교회 댕기면서 사모님 왜 민주당을 지지하는 거예요?
다음에 태극기 같이 가.
그러면 안 되지.
아, 나는 있잖아.
교회 댕기면서.
저기가 싫어.
5.18 때문에 그것
나는
아.
때문에.
5.18 때문에.
아, 그건 뭐 세월이 한참 지나야 되니까.
그럼 이제 좀 시대가 바꿔져야.
음. 그거만 아니면은 이 사람도 그렇지 않을 텐데.
나는 그런 거 관심 없어.
사모님 이제 1개월 뒤면 사모님 있잖아요.
응,
다음 달이면 사모님 있잖아요. 사모님 평양 여행 마음대로 갔을 수 있을 거예요.
응.
사모님 기대하시죠.
아유, 나는 평양 안 가.
평양 여행 마음대로 갈 거예요. 평양 여행 이제.
난 평양 안 가. 워메 우리 바쁘단께.
사모님 알겠습니다. 사모님. 예, 알겠습니다, 사모님.
바쁘단 게. 예.
그러니까 사모님 다음에도 투표 안 하실 거라고 자유한국당에다가.
어, 아니요, 그건 이제 사람 보고 찍어.
아, 그러고
난 사람이고 뭐고 없어. 무조건 우파야 난.
무조건 찍어.
예, 알겠습니다.
응,
예,
예.
응.
감사합니다.
알았어. 예. 얼른 얼른 얼른.
저 사탕 하나 줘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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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먹어도 되나 이거?
아이고 씨.
평양 사탕인가?
아니요.
아, 그만해요 이제는
아, 알겠습니다.
나는.
그거.
감사합니다.